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채연입니다. 다가오는 6월 1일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이끌어줄 리더를 뽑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채널 경북에서는 영천시장 후보 특별대담을 마련했습니다. 기호 5번 무소속 최기문 영천시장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기호 5번 무소속 최기문 영천시장 후보입니다.
네, 다시 한번 더 반갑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번 영천시장으로 다시 출마하시게 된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말보다 행동으로 실천하는 최기문입니다. 지난 12일 후보 등록을 마치고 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시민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힘이 납니다. 지난 4년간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그간 불가능할 것 같았던 숙원 사업들을 기적같이 이루어내며 위대한 영천으로 도약할 기반들을 탄탄히 다져왔습니다. <coughs> 특히 대구 도시철도 1호선 금호연장 확정은 시민들의 단합된 힘의 결실이며 영천 발전의 획기적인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대구 도시철도 1호선을 조기 개통하고 영천역까지 연장도 시민들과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항상 초심으로 오직 시민만 바라보며 저희 모든 열정을 쏟아붓겠습니다. 행복한 영천, 살고 싶은 영천, 더 위대한 영천 꼭 만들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간 영천에서 펼쳐온 여러 가지 숙원 사업들이 또 이어져야 할 텐데요. 이번에 어떤 공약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는 지난 4년 동안 오직 시민 행복과 영천 발전만을 생각하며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대구 도시철도 1호선 금호 연장, 금호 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설치, 버스 승강장 시설 개선, 자양면 상수도 공급, 시립박물관, 분만산부인과 건립 등 많은 일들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영천 경마공원과 금호 역세권 개발을 병행해 추진하겠습니다. 경마공원은 2025년 1단계 준공과 함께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 역세권 개발은 연차 사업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영천 스타밸리 지식산업혁신센터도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마늘 융복합센터 건립도 추진하겠습니다. 마늘 융복합센터가 2025년 완공되면 영천 마늘의 경쟁력이 높아질 것입니다. 국민체육센터 건립도 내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체육센터가 완공되면 시민들이 언제라도 편리하게 생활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시민 건강 정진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110만 평 규모 산업단지도 조기에 조성하여 첨단 IT, BT 기업을 유치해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현재 조성 중인 하이테크 파크지구, 금호, 대창, 고경, 일반 산업단지와 도남 2 농공단지를 2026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탄약창 군사보호구역도 해제하겠습니다. 영천 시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탄약창 군사보호구역이 해제되면 영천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중고교생 교육비 지원, 중교생 안전귀가택시 운영, 유치원 어린이집 안전조끼 무상지원 등 주민복지 향상을 위한 공약들을 언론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또한 스마트 단지 확대, 과일 전문 생산단지 기반 조성, 청년농업인 육성, 영천 농산물 해외 수출 유통망 구축, 비료가격 인상차액 지원 확대 등 부자농촌 실현을 위한 농업정책도 추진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소망과 저 최기문의 추진력을 더해서 더 위대한 영천 꼭 만들겠습니다.
네. 지난 공약들에 이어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공약들을 이번에도 내세워 주셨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영천 시민이죠. 즉 유권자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경찰청장 최초로 국회 인사청문회를 여야 합의로 통과했습니다. 지난 4년간 영천시정을 챙기면서 청렴함과 능력은 시민들에게 검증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책임은 약속한 거 지키는 사람입니다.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하다면 누구든지 만나서 소통하고 최선의 방안을 찾겠습니다. 이게 바로 무소속의 힘입니다. 정당의 이익에 치우치지 않고 오직 시민만 생각하며 뛰겠습니다. 시민들의 간절함과 책임의 열정, 추진력을 더해 더 큰 영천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오는 6월 1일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영천 시민의 선택 기호 5번 최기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의 공정하고 소중한 한 표가 우리 지역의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이란 기대를 안고 영천시장 후보 특별대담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